화순에는 고인돌 가을꽃 축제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어, 어제부터 하는데요. 시간 되시면 방문해 주시면 후회를 안 할 겁니다. 잘 만들어 놨고요. 힐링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화순에 오셨으니까 어, 화순의 맑은 공기 그리고 풍부한 음, 인심 그리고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힐링하시면 좋겠고요. 어, 이 공연이 끝나고 나면 저는 바로 남산공원으로 갈 겁니다. 남산공원에 정말 아름다운 불빛 정원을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날마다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음악 분수도 날마다 하고 있습니다. 일곱 시에. 토요일 날은 일곱 시, 여덟 시 두 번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은 끝나고 나시면 남산공원에 가서 불빛 정원 관람하시고 어, 주무시면은 잠이 잘 오실 것 같습니다. 시간 되신 대로 화순의 아름다운 음, 야간 경관 그리고 고인돌 세계문화유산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예.